안녕하세요. 사단법인 임마엘 대표 안귀옥 변호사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저희가 그 훈육에 관한 문제를 나누기 위해서 게스트로 이무종 대표님을 모셨는데요. 네, 인기가 꽤 좋으셨어요. 그래서 오늘 다시 모셨습니다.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희망을 노래하는 이무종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지난 시간 방송 나가고 그 이제 부모님들이 연락 주신 것 중에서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엄마 아빠가 어, 어렸을 때는 그냥 사랑 하나로 애들을 이렇게 잘 관대하게 키워야 되는데, 이무종 대표님 말씀 들어보니까 어렸을 때 오히려 격을 딱 갖춰놓고, 그러니까 권위죠. 어, 권위를 갖춰놓고 그 다음에 아이들의 성장 속도에 따라서 그 이렇게 풀어준다고, 그러니까 소통을 더 소통의 폭을 넓혀가는 게 어, 훈육을 성공하는 비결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잖아요.
네.
어, 그것에 대해서 부모님들이 굉장히 공감을 하고, 아, 이런 방법이 적절할 수 있겠다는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알고 있기는 이무종 대표님은 자녀분들이 그 할머니도 같이 생활을 하는 걸로 들었어요.
예.
언제부터 그랬죠?
어, 딸이 삼, 세 살, 그리고 아들이 한 돌 지나고 바로.
네. 아, 그러셨구나.
네.
그런데 혹시 그 이렇게 부모님이 이제 손자들하고 같이 생활을 하면서 혹시 그 엄마 아빠, 엄마 아빠의 그 훈육 방법 내지는 교육 방법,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의 그 훈육 방법이 다를 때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쵸.
혹시 그런 경험은 안 하셨어요?
일단 정면 충돌되는 부분 중에 어, 가장 충돌이 심했던 부분은 저는 대화를 통해서 이야기한다 하면 어머님은 이렇게 지시형이란 말이에요. 저에게도 그렇게 해왔었기 때문에 제가 충돌을 했었죠.
아, 어,
그 지시형에 이제 하나, 한 가지가 더 추가된다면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네.
우리 때 안 했어. <laughs> 우리 때 안 그랬어.
<laughs> 나때, <laughs> 나때 얘기.
이거죠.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하시면 안 되는 단어가 있으세요.
음.
너는 왜 그러니? 네.
음, 지적.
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어, 그럼 혹시 제가 이제 이것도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아이들은 요 시소타기를 잘하잖아요.
네.
어. 아빠는 이렇게 공감 수용 능력이 넓고 소통도 잘해주고 대화도 잘 들어주는데, 할머니는 그 이렇게 지시형이고 막 이렇게 부정적인 표현 쓰시고 어, 나때 얘기하고, 어?
네. <laughs>
그러면서 이게 애들이 한편으로는 혼란을 겪으면서 한편으로는 그것을 이용해 갖고 뭐 아빠한테 할머니를 잃는다든가 할머니한테 아빠를 <laughs> 잃는다거나 뭐 그런 경험은 없었을까요?
네. 음.
어, 저한테는 그런 경우는 없게 된 게 아이들에게 제가 잡아놓은 게 있어요.
네.
위계라는 거를 잡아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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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순서. 순서를 안 잡아놓으면 문제가 되는데 왜 문제가 되냐면 할머니가 지시형의 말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혹시라도 애한테 애기 편만 든다 그러면 할머니를 애들 요즘 표현대로 그러죠.
네. 네네.
뭐 무시한다 이렇게 돼요.
음.
그러면 할머니 말을 듣지 않게 되고 그리고 할머니 말을 안 듣는다는 건 동시에 할머니 아들인 아빠도 인정을 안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음. 아, 그렇죠.
음.
어, 그러니까 하여튼 이 체계 잡는 데는 선수시네.
네.
<laughs> 어, 맞습니다.
위계를 잡아야 돼요. <laughs>
근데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가 어, 할머니와 아빠 사이에는 특히나 위계가 있지만 이거는 엄마 아빠 사이에도 사실 그렇거든요.
네. 네.
엄마하고 아빠하고 아이의 훈육 방법이 다를 때가 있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런데 어느 쪽, 뭐 예를 들어서 엄마가 아빠에 대한 훈육 방법을 아, 네 아빠 왜 이래? 이 소리 하는 순간 애들이 이제 무너지는 거죠.
그쵸.
아빠도 마찬가지, 네 엄마 하는 게 그래. 이 소리 하는 순간 아, 애들이 엄마를 무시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문제는 애들이 어, 그래도 할머니가 그렇게 해도 할머니 말씀을 먼저 듣는 것을 우선 했을 때 혹시 반발 같은 건 없었을까요?
네. 그 반발을 안 생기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 네.
평소에 제가 하는 행동이에요. 어머님께 하는 행동. 가령 먹을 게 하나가 생겼어.
네.
그러면 할머니 모시고 와라.
음,
할머니 먼저 드시게 해라. 동시에 어머님도 아빠 기다려라. 이게 이렇게 서로 간에 위기를 잡아주기 때문에 아이들은 그냥 기다리, 기다리다 보면 자기가 아빠보다는 아래야, 할머니보다는 아래야.
음.
이게 잡혀요.
<laughs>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부모가 몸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말, 뭐 지식 이게 이게 필요가 없 그죠? 어, 몸소 자기가 하는 행동을 보고 아이들이 그대로 벤치마킹하는 게 또 우리 아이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한 것 같으면서도 참 오늘 소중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요, 그러면서도 좀 그래도 어머니한테 왜 애들한테 저렇게 지시적으로 저러실까?
음.
부정한 말씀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을 드실 것 같아요.
네. 들죠.
그건 또 어떻게 또 어머니하고의 관계는 또 극복해 나가세요?
저도 음, 그 그 부분은 제가 어머니 손에 자랐잖아요. 어머니 손에 자랐기 때문에 어릴 때 제가 느꼈던 감정이라든가 불편함, 이게 있어요.
네. 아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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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어머님과 따로 대화를 다시 해요.
네.
엄마가 저랑 제가 자라는 동안에 많이 부딪혔던 거 아시죠? 라고 해서 엄마 기억을 끌어내고, 끌어낸 상태에서 그때 무엇이 문제였고 내가 어떤 감정 상태를 가졌기 때문에 엄마한테 반항을 했고 그 얘기를 해주, 해주고 그리고 지금 제 딸이가 그 할머니의 손자, 엄마의 손자, 손녀 얘들이 어떠한 감정을 느끼게 될지 그 부분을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어, 음, 아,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감정을 어떻게 컨트롤 해주냐에 따라서 많이 이렇게 마음이 열리거든요. 근데 엄마는 왜 그래?
맞아요.
라고 제가 하는 순간에 엄마는 제 말도 안 듣게 돼 있거든요.
응. <laughs> 어, 진짜 무슨 심리 <laughs> 상담을 해주시는 분 같아요.
네.
제가 오늘 그 이 대표님 말씀 들으면서 지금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어, 부모님과 그, 어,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와 엄마, 아빠와 자식 삼 대가 한 집안에 살 적에 그, 어, 위계 질서를 지키면서 서로 각자의 그 역할에 대한 그런 것을 이렇게 뭐라 그러죠?
네.
공감분리를 하면서 또 소통을 하면서.
네. 네.
근데 지금 들려주신 그 방법은 우리가 부부 갈등을 해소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 고부간의 갈등이 있을 때도, 어, 어머니가 그 품성이 뭐 옛날 품성이지 뭐 며느리 봤다고 새로 바뀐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네.
어, 어.
네.
그럴 적에 어머니한테 어머니가 저 어머니의 그런 것 때문에 제가 힘들었던 것처럼 애미가 힘들어한다, 아, 하고 이해를 시키고 또 이제 와이프한테는 아, 당신이 이런 건 잘했지만, 음, 또 와이프의 입장에서 어머니를 이해하게 하고 이렇게 해가면 이 부부 갈등도 많이 해소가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음. 네.
<laughs> 네네.
비슷하긴 합니다. 어, 제가 부부 상담도 많이 하거든요. 파트너 안에서.
네.
애처가인지 공처가인지 구분을 못해요.
네.
애처가 공처가가 구분이 되면 부부간의 활동, 활동 그 트러블을 해소할 수 있는 요지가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오, 예.
네, 애처가 공처가까지 말씀드릴까요?
네, 그거 궁금해서 저 지금 이렇게 귀 기울이고 있었어요.
어, 가령 명절에 부부가 이렇게 부모님 댁에 가, 간다거나 하면 갔다 오고 많이 싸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네. 많죠.
예, 그렇게 되는 요인이 가서 엄마 편을 드는 거죠.
네.
내 와이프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응, 응.
그렇다고 해서 와이프 편을 들면은 엄마가 불편합니다.
그쵸. 어.
예, 그런 때 가장 쉬운 방법은요, 어머니 앞에서 진상 피는 거예요.
네. 예?
제가, 예, 제가 어머니 앞에서 그냥 이렇게 누워요.
진상? 응, 응.
그러니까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해.
예? 응.
어, 그래놓고 집사람한테 자기야 나 물 좀 줘. 자기야 나 밥 먹고 싶어.
뭐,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어, 이렇게, 이렇게 해요.
예, 예.
그럼 어머니는요, 아, 제가 어릴 때 그 말, 말 안 듣던 시절, 그 시절이 떠올라요. 그런데 그거를 집사람이 그냥 묵묵히 다 해줘요. 별거 아니잖아요. 물 좀 준다거나 그냥 집에서는 절대 그렇게 이렇게 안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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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집에서는 절대 안 해요. 제가 빨래 다 빨아요. 예, 근데 거기서는 그래요.
예.
그러면 가서 다 해주고 집사람도 현명한 게 어머니하고 앉아서 그냥 다른 얘기를 해요. 근데 어머니가 얘기해요. 저 승질머리 더러운 놈 데리고 사는 네가 참 감사하다. 그리고 저는 와서 오면서부터 자기가 너무 좋아. 자기가 너무 대단해. 자기가 있기 때문에 엄마랑 나랑 더 행복해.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서 풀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실제로 부부싸움이 없어요.
어. 아하, 참 이런 또 예, 다음번에는 <laughs> 제가 그쪽으로 한번 게스트를 모셔서 어, 삶의 그 지혜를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사실 저희 임마엘에서 지금 훈육 관련된 그 프로그램을 준비를 하면서요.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삼 대가 함께 사는 집에 있어서의 그 갈등 해소에 관한 지혜를 또 이렇게 나눠주셨습니다. 일단, 음, 할머니 편 들고, 어, 할머니는 엄마 아빠 편 들고, 어, 이렇게 해서 아이들로 하여금 위계가 있다.
네. 그렇죠. 네.
그러면서도 그것이 어떤 강압이나 어떤 권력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고 사랑으로 그걸 보듬어 갔을 때 그 삼 대도 이렇게 화합해질 수 있답니다.
음. 네. 네.
네, 오늘 또 좋은 말씀 나눠주신 이무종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